그리고 정권 교체까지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민 후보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지만 그러나 바뀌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부정선거입니다. 최근에 벌어진 4.15 총선 부정선거였습니다. 최근에 민경욱 의원이 이것 때문에 정말 불철주야 많은 노력을 했지만 그러나 결과는 저들의 이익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역사는 정의가 승리합니다. 민경욱이 승리합니다. 우리 자유우파가 승리합니다. 대한민국이 승리합니다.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늘 질 수 있어요. 언제든지 선거 조작하면 질 수 있습니다. 이거를 막아내지 않고 이 아무리 물을 부어봐야 물을 쌓을 수가.